이천이십오 년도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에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과 참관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잠시 후 사상구 열네 개 협업부서, 여덟 개 유관기관, 다섯 개 민간단체 합동으로 재난대응 역량 강화를 위한 이천이십오 년 사상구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을 이곳 신라중학교에서 실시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상구 안전총괄팀장 변종문입니다. 이천이십오 사상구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 개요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도 더 이상 지진의 안전지대는 아니며 지진 재해와 지진 발생 후 수반되는 여진에 대해 현실적인 재난 대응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진행 순서는 일 단계 지진 발생 상황 전파 및 대피, 이 단계 화재 발생 및 건물 붕괴에 따른 구조 구급 활동과 통합지원본부 현장, 현장 응급의료소 가동, 삼 단계 환자 구조 및 고립된 소방대원 구조, 사 단계 여진에 따른 유해화학 물질 유출 대응, 오 단계 유관기관 합동 수습 복구 순으로 진행됩니다. 이상 훈련 개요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스크린을 봐주십시오. 지금 사상구에서는 재난조기 경보를 위해 재난전파 시스템으로 대시민 문자, 재난알림톡, 재난경보 시스템, 구 홈페이지 게시판 등 한 번에 신속하게 상황을 전파하여 구민의 골든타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일일구 종합상황실입니다.
아, 여기 신라중학교인데 지진 발생으로 화재가 발생하고 있어요. 부상자가 많이 발생했습니다. 빨리 좀 출동해 주세요.
자위소방대는 초기 재난 상황 발생 시 소방대가 도착하기 전에 자체적으로 인명대피와 화재 진압, 그리고 소방 차량의 진입유도 임무 등 초동 대응 활동을 수행하는 소방훈련을 정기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잠시 운동장 입구 쪽을 봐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사상소방서 선착대가 출동하고 있습니다. 사상소방서 선착대는 초기 화재 진압 및 인명구조 활동 등을 실시하며 재난 골든타임을 지키기 위해 이십사 시간 대기하고 있습니다.
재난 발생 시 초기 대응 조치의 일환으로 사상구 보건소를 중심으로 의료 장비와 약물 등 자원을 신속히 확보하여 재난 현장에 응급의료소를 설치하고 운영하게 됩니다.
아, 아. 임시의료소 구급대장 고석주입니다. 보건소장님께 상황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장 안전 확보하였고 임시의료소 설치 운영 중이며 긴급 환자 순으로 구조하여 응급 현장 응급처치 시행 중이며 지금까지 작성한 인수인계서를 드리고 지휘권 이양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현 시간부로 보건소장이 현장 응급의료소를 지휘하겠습니다.
오늘 훈련을 통해 민관의 협력 체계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신라중학교에서 발생한 지진 대형 복합 재난 상황을 가상으로 설정하여 재난 대응 발생 단계부터 복구 단계까지 모든 훈련 상황이 종료되었습니다.